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그 사람의 나이는 이제 해결이 됐고, 어, 이제 아까부터 정말 바로바로 묻고 싶은데 속 볼까봐 아직까지 못 묻고 있던 <laughs> 질문 있죠? 외모를 한번 물어볼게요. 자, 외모 물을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떻게 물어요? 우리말로? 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떻게 생겼어? 자, 이 질문에서 우리의 서술어는 어떻게 생겼어죠. 이 생기다라는 이 서술어는요, 음, 놀랍게도 이렇게 be에다가 형용사를 붙인다든지 방향을 붙여서 표현을 하지 않고요. 그거 우리말과 똑같이 쓸 수 있는 서술어가 따로 있어요. 근데 쓰는 방식이 좀 달라요. 우리는 걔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이거 잠시만 보세요. 자, 걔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음, 우리말의 이 표현을요, 음, 영어에서는 걔는 이것처럼 보여. 이렇게 보여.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보이다라는 이 서술어 같은 경우는 영어에서 얘를 표현할 수 있는 동사가 따로 있더라고요. 지금 보면요, 제가 어, 어떤 상태를 표현하는 서술어는 무조건 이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는요. 우리말의 서술어의 특징이 뭐예요? 동사도 되고 상태, 예, 형용사, 음, 상태를 표현하는 서술어도 끝에 붙을 수가 있어요. 근데 동사를 이제 끝에다가 서술어로 쓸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는 얘를 그대로 활용을 해가지고 쓰면 되는데 이 상태를 표현하는 서술어는 굉장히 문제가 돼요. 이게 영어에서 애초에 상태는 그걸로 서술어의 힘을 안 갖기 때문에 그걸 이제 be를 붙여가지고 be와 다른 단어들을 붙여서 표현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가끔 가면요. 정말 정말 가끔 가다가 이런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들이 그냥 동사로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 말은 이거구나. 그냥 그대로 그때그때 상황마다 익혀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룩은 그냥 흔하게 알고 있는 뜻으로는 내가 어디를 보다의 뜻일 때가 많죠. 그거는 나의 동작이 맞아요. 내가 뭘 봅니다. 이거는 동작이 맞거든요. 근데 어, 걔 불쌍해 보였어. 이거는 동작이 아니죠. 그쵸? 아니면은 아, 이 치약은 무슨 초콜릿 맛이 나냐? 초콜릿 맛이 나요. 이 맛이 나다. 이것도 분명히 일단 문장을 끝냈으니까 우리말에 서술어는 맞는데 이 서술어가 동사는 아니죠. 네, 이런 거를 이때는 처리하는 그 서술어가 영어에서 동사로 있더라고요. 룩, 뭐가 보이다라는 서술어. 그 다음에 taste는 무슨 맛이 나요. 물론 내가 무엇을 맛을 볼 때도 taste를 그대로 쓰기도 해요. 내가 뭐 이 국을 맛봤어요. 그럼 I tasted the soup. 이때는 나의 동작이 되는 거고요. 어, 이 국은 무슨 초콜릿 맛이 나요. 그럴 때는 이 맛이 나다를 taste라는 서술어를 써서 표현을 하는데 그대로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잘 보세요. 자, 걔는 어떻게 생겼니? 이럴 때 여기도 또 문제가 되는 게 어떻게를 바로 궁금한 걸 how로 쓰지 않고요. 이거 잘 보세요. What, 그 다음에 does, 걔가 여자이면은 he, 그 다음에 아, <laughs> 여자이면 she, 남자이면 he 이렇게 해가지고 what does he Look lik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배우는 이 표현은요, 어, 오늘뿐만이 아니라 제가 자꾸 이제 상태를 표현하는 서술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요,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게 어떻게 공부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제가 겪어봤을 때 이걸 문법으로 생각해서 영작을 하려는 의지를 놔버리시는 게 <laughs> 그게 속이 편하고 실제 말하는 데 도움이 돼요. 이걸 아, 문법 배웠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지 이러면요, 혼자 문법만 만들고 있지 말을 못해요. 그러지 말고 아, 어떻게 생겼니 이거 할 때는 어떻게 영어로 한다고요? 그걸 그냥 한번 보세요. 같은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What does he look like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걔 몇 살이야? 이 몇 살이야 서술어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How old is she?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음, 그 걔 성격이 어때? 이렇게 성격이 어때라는 서술어는 어떻게 했어요? What is he like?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서울은 어떤 도시야? 서울은 어떤 도시야? 서울은 서, 음, 그때 서술어는 어떻게? What is Seoul like? 네, 그때 그때 아, 이 상황에서 이 서술어는 이렇게 처리가 되는구나. 그냥 계속 말로 익히는 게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그때 아까도 제가 시작할 때 이거를 계속 깊게 파고 있으면 그럼 국어학자를 <laughs> 하고 있어요. 영어를 배울 게 아니라 국어학자가 돼가지고 먼저 국어의 문제를 다 분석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 말을 할 때 이런 이유에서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근데 실제로 우리가 한국어를 할 때도 이걸 분석을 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황에서 그냥 이 말이 튀어나오는 거죠. 근데 그 말을 튀어나올 때 어떻게 쓰는지를 많이 보시고요. 최대한 이제 그 쓰는 큰 기준점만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 큰 기준점을 기존에 영어의 관점에서 정리한 게 우리가 배웠던 영어 문법책이고요. 제가 자꾸 설명을 드리는 부분은 영어 문법책에 있는 설명의 그 체계를 약간 섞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데, 한국인이 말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체계를 다시 잡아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자, 걔는 만약에 교재 삼십육 쪽을 보면요. 걔가 남자일 때, 아, 여자일 때 뭐라고 하면 돼요? What does she look like? 걔가 남자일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What does he look lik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죠. 자, 이거 대답하는 법도 한번 이렇게 좀 알려드릴게요. 음, 잘생겼어. 여기서는 이 잘생겼어가 서술어인데 이 서술어를 영어로 그냥 is handsome이라는, 이때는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가 따로 있네요. handsome. 이런 거예요. 이거 우리가 이거 아는 거는 그냥 배웠기 때문에 아는 거고, 모르는 거는 아, 이 서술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안 배워서 모를 뿐이라고 했었죠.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안 배우면 누구나 못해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때 쓰는 서술어들을 영어로 어떻게 처리하는지 구경하고 익혀야 합니다. 자, 갈게요. 걔는 잘생겼어요? He's handsome 또는요, 어, he's good looking 이런 표현도 종종 씁니다. 그 다음에 아, 좀 재밌는 표현인데 걔가 잘생겼을 때 good looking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잘생긴 건 아닌데 그럭저럭 봐줄만해, 뭐 괜찮아, 뭐 이 정도 얘기할 때 뭐라고 적어놨어요? He's okay looking 실제 이렇게 쓰대요. 자, 그 다음에 걔는 이뻐 이러면 뭐라고 하면 돼요? She's pretty. 그 다음에 걔는 키가 커요. She's tall. 그 다음에 키가 작아요. She's short. 그 다음에 그냥 작다라는 거를 그냥 작아 이러면 she's short 이러는데 팩트로 얘기를 하면 이걸 조금 좋게 <laughs> 말해주는 경우가 있죠. 그걸 아, 걔는 아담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근데 이거는 아담하다는 표현은 남자한테는 쓰지 않죠. 음, 예, 병만이는 아담해 이렇게 <laughs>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거를 이걸 이제 아담하는 아담하다는 여자한테만 써가지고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적혀있어요? She's petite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단어는요 원래 불어에서 온 단어예요. 예, 가끔 가면 옛날에 영어의 왕실에서 불어를 이제 왕실 언어로 썼던 시기가 일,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항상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게 한 일, 이 세기인가 뭐 일시적으로 있었대요. 네, 먼 나라 이웃 나라를 보시면은 그게 언젠지 아실 거예요. <laughs> 자, 네, 일시적으로 그 왕실에서 쓰던 언어의 흔적이 남아가지고 가끔 음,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불어의 단어들이. 그 현대카드 고메 위크 하잖아요. 이 고메가 영, 원래 불어의 gourmet인가 뭐 하는 그 미식가라는 뜻인데 그거를 영어로 읽으면 gourmet 이렇게 읽거든요. 근데 이 gourmet를 약간 좀 이렇게 발음하기 편하게 고메 이렇게 고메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약간 흔적이 남아있고 여기 있는 이 petite도 원래는 불어에서는 그냥 petit, 우리 petit 스카프 들어봤죠? 뿌띠첼도 아시죠? 젤리인데 조그만 거 그 이름을 뿌띠첼이라고 이렇게 만들어놨대요. 네, 예. 원래는 그냥 불어에서는 short랑 똑같은 뜻이에요. 이게 전혀 이렇게 아담하다의 뜻이었고 그냥 작다 이렇게 끝인데 그거를 이제 영어에서 쓸 때는 petite 이러면은 아, she's petite 하면은 아, 좀 아담하잖아. 섹스앤더 시티에 보면 그 주인공을 표현을 해줄 때 사라였나요? 사라 제시카 파커. 거기서는 캐리로 나왔나? 네, 캐리라는 캐릭터를 이제 그 극 중에서 she's petite, you're petite 이런 식으로 가끔 한 번씩 띄워주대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음. 걔는 보통 정도의 키예요. 아, 키가 보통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이거 구경만 해보세요. 어떻게 해요? He's average heigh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삼십칠 쪽을 보셔도 이제 또 외모를 표현하는 서술어들이 종종 있어요. 걔는 날씬해? She's slim. 걔는 체중이 어, 평균이에요. 보통이에요. 그러면 he's average weight. 그다음 걔는 통통해요. He's chubby. 우리 원래 뚱뚱하다의 단어로 우리가 알고 있는 흔한 단어는 뭐 있어요? Fat 알고 있죠. 근데 사실 한국인 체형 중에 fat의 체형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진짜 우리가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정말 뚱뚱하거나 <laughs> 진짜로 그 이렇게 정말 그 생로병사의 비밀에 나올 때 고도 비만 환자 이런 정도 느낌이면 fat인데요. 한국 사람들은 음, 남자들은 남자들도 다이어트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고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자기가 다 뚱뚱하다고 생각을 하고 살죠. 연예인보다 뚱뚱하면 일단 자기는 뚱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약간 더 통통한 정도, 이 정도면 대부분 chubby 정도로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많은 표현들을 알려드리는데 이거 솔직히 잘 와닿지 않죠? 그 와닿지 않는다기보다는 잘 안 익혀지죠? 당연합니다. <laughs> 표현을 한번 봐서는 당연히 익힐 수 없고요. 잠시 후에 우리가 이걸 정리할 수 있는 activity를 조금 드릴 테니까 이 프린트들 아니면 강의를 여러 번 보시면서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가상의 인물을 딱 하나 떠올리고 걔한테 어울리는 그 표현들을 그냥 써보세요. 여러 번. 그냥 나에게 쓸만한 표현을 먼저 챙기는 게, 챙기고 남는 거를 쓰셔야지 조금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을 표현할 때는 이때는 이제 is를 쓰지 않고 뭘로 표현하고 있어요? have를 가지고 표현을 하죠. 자, 음, 걔는 긴 머리야. 어떻게 하고 있나요? She has long hair. 그 다음에 걔는 짧은 머리예요. He has short hair. 자, 여기 이 뒤에 있는 long hair, 뭐 short hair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항상 쓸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가 그 진짜 영어 성공 스토리 책에서도 한국인은 주어랑 서술어를 잘 못 씁니다 이러는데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하는데 보통은 이제 심화평까지 한 사 개월이 걸려요. 그냥 당연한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말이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 지금 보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서술어에서 바로 동작을 쓰려고 할 때 이 자리에 뭘 써야 되는지 모르는 거. 그래서 나올 때마다 계속 보세요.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자, 그러면요. 우리 맨날 이렇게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소개팅을 한다고 할 때 내가 소개팅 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I go on a blind date. 그 다음에 내가 야, 내가 너 소개팅 시켜줄게. 그러면 I'll set you up. 이렇게 엮어준다는 이 느낌을 계속 챙기세요. I'll set you up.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자, 그랬더니 어, 그래? 걔 몇 살인데? 그러면 How old is she? 네, How old is he? 이렇게 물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걔 어떻게 생겼는데? 이제 이게 내 본심이니까. 그러면은 What does he look like? 만약에 여자 상대면은 What does he, 어, What does she look lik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음, 걔 What does she look like? 이랬을 때 she's 뭐 음, okay looking 또는 she's pretty, 일단 예쁘다고 했어요. She's pretty, she's thin, 뭐 날씬하고 예쁘고 뭐 she has long hair 이랬을 때 이것만 가지고는 감이 안 오잖아요. 어, 긴 머리고 날씬하고 예쁘다고 하니까 일단은 막 이렇게 기 이렇게 걸려가지고 기대를 만빵하는데 에 그러지 말고 연예인 누구 닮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 연예인 누구 닮았냐? 아니면 누구 닮았어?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이때도 이 닮았다라는 이 서술어가요. look like를 그대로 쓰는데 누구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누구 Who does she look like? 이렇게 씁니다. 걔 누구 닮았어? 이 닮았어. 이 서술어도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영어 단어가 없으니까요. 같이 표현하는 거. 이거 이제 좀 챙길게요. 걔 어떻게 생겼어는 어떻게 했죠? What does he look like? 또는 그 걔가 여자이면은 What does she look like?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음, 걔 누구 닮았니? 누구는 그대로 who예요. 누구는 헷갈릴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Who does she look like? 또는 Who does he look like? 만약에 걔 태희 닮았어. 그러면은 She looks like 태희. 그 다음에 어, 걔 인성이 닮았어. 그러면 He looks like 인성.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교재 삼십칠 페이지의 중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어, 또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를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나이도 알겠고 어, 대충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는 것도 알겠고 그러면은 뭐 하는 사람인데 이게 이제 직업이 궁금하죠. 그때는 우리도 이제 뭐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묻는데 영어에서는 걔 뭐, 뭐 하니? 직업으로 뭐 하니? 그러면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뭐 하니? What does he do? 우리가 맨날 했던 이 간단한 문장으로 What does he do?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요, 대답하는 방식만 한번 볼게요. 자, 어, What does he do? 이럴 때 he does 뭐뭐뭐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어, 걔 학생이야. 그러면은 he's a student. 그냥 만약에 회사원이에요. 그러면 he's an office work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이거 이외의 직업들은 본인들이 아시는 거 아니면 네이버한테 찾아보시거나 he is 뭐뭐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사실 아직은 표현이 갑자기 너무 우르르 나와가지고 조금 얼떨떨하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삼십팔 페이지에, 교재 삼십팔 페이지에 여러분들이 이 activity까지를 정리할 수 있는 activity를 하나 드렸어요. 여기 애가 피리 불고 있으면서 소개팅 주선하기 이거 있죠. 여기 효리랑 재석이의 대화를요. 앞에 있는 프린트 보고 쓰셔도 돼요. 당연히 기억 안 나니까 보고 쓰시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다시 강의 계속 보세요. 자, 다 하시고 강의 보시는 거 맞으시죠? 자, 그러면은 어, 효리가 뭐라고 해요? 나 요즘 외로워요. I'm lonely these days. 그랬더니 재석이가 야, 내가 너 소개팅 시켜줄게. 어떻게 해요? I'll set you up. 네, 뭐 하는 사람인데? 어, 얘는 효리는 직업이 제일 궁금한가 보네요. 자, 그러면은 What does he do? 이렇게 물었죠. 그러면은 걔 운동선수인데 He's an athlete. 그 다음에 몇 살인데? 아까 몇 살인데는 How old is he? 그 다음에 어, 스물세 살이에요. 그러면 he's twenty-three years old. 앞부분 그냥 생략하고 twenty-three years old만 하셔도 돼요. 어떻게 생겼냐? <laughs> 이제 자기 본심이 나오죠. 어떻게? 음? 어떻게 생겼니는 what이었죠. 어떻게? What does he look like? 음, 그랬더니 he's 음, 키가 크네요. He's tall. 그 다음에 약간 통통하고요. He's chubby. 그 다음에 머리가 짧아요. He has short hair. 어, 이것만 가지고는 키 크고 통통하고 머리 짧은 거 갖고는 전혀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야, 그러지 말고 그냥 누구 닮았어? 그러면 Who does he look like? 이렇게 물으면 됐죠. 그러면 아, 호동이 닮았어요. <laughs> 그러면은 he looks like 강호동. 자, 여기까지. 네. 음, 조금 정리가 되시나요? 이거를 여러 가지 상황으로 제가 옛날에 오프라인에서 했던 activity는 뭐였냐면요. 스무고개처럼 누군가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요. 어, 걔 누구 닮았어? 뭐 하는 사람이야? 몇 살이야? 이런 식의 질문을 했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친구가 맞추는 그런 연예인을 맞추는 그런 activity를 했거든요. 이거는 소개팅의 상황은 아니고요. 그냥 어, 그 사람 어떻게 생겼어? 그 사람 뭐하니? What does he do? 이 직업을 대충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몇 살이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이거 하나만 팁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팁으로 알려드리고 혹시나 조금 더 의욕이 있으신 분들은요, 친구랑 같이 이거 연습을 계속 하시면은 조금 이렇게 맞추는데 도움이 되시더라고요. 어, 요거 한번 그냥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마음속에 연예인을 그냥 한 명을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면은 직업 뭐 뭐든 물어보세요. 그럼 직업이 어떻게 돼요? What does he do? 음, he's a singer. 그 다음에 어떻게 생겼어요? What does he look like? 음, he is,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average weight, average height, 일단 그냥 평균 체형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게 he has 음, long hair. 네, 머리가 아주 길어요. 자, 그 long hair의 남자들이, 아, 네, 남자예요. he라고 계속했으니까. 그래서 어, 그 사람이 몇 살인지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럼 몇 살이야? 그러면 how old is he? 이렇게 됐죠. 자, 어, 제가 연예인의 나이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음, 대충 삼십 대인 것 같아요. 대충 사십 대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만 대답을 할 수 있죠. 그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He is 이렇게 쓰시면 돼요. He's in his thirties 이러면은 어, 걔 삼십 대인 것 같아요. 만약에 사십 대면 어떻게 하면 돼요? He's in his forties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자, 이 정도 얘기를 했을 때 다시 해볼게요. 자, he is a singer. What does he do? He is a singer. And 몇 살이에요? How old is he? He's in his thirties. 그 다음에 어떻게 생겼어요? 그러면 what does he look like? He is average height, average weight, and he has long hair. 네, 그러면은 누군 것 같아요?
어, 김경호.
예, 예, 김경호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친구들이랑 할 수 있는 만큼 마, 음, 만약에 어려운 표현들은 그냥 버리세요. <laughs> 지금 당장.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내가 원하는 정말 모든 표현은 구글에 다 있어서 특정한 외모를 표현하는 그 표현들이 궁금하시면요, 나중에 스스로 찾을 수 있는 단계가 됐을 때 구글에 뷰티 관련된 그 패션지나 아니면은 그런 유튜브 동영상 몇 개를 이렇게 꼼꼼히 보시면은 웬만한 표현은 다 얻으실 수 있거든요. 우리는 그거 되기 전까지 일단 당장 필요한 거 간단한 것만 일단 챙기고 갈게요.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자, 그러면요, 요 밑에 있는 activity는 다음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할게요.